둘, 셋! 안녕! Rock-Dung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근데 더울 때 뭐가 땡깁니까? 냉면, 밀면, 냉칼국수. 오늘은 이 시골 촌놈이 경남 고성군에 있는 냉칼국수 맛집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은 경남 고성군 고성시장 안에 위치한 냉칼국수 맛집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고성시장을 구경을 한 뒤 이제 시원한 냉칼국수 바로바로 여기입니다. 옛날 손칼국수입니다. 이 집은 배달도 합니다. 실내에는 사 인 테이블, 여덟 테이블, 사팔에 서른두 명이 앉을 수 있습니다. 메뉴판은 이렇습니다. 칼국수가 이제 대부분인데 저희는 냉칼국수와 땡초 칼국수를 시켰습니다. 자, 이 식당의 제일 중요한 점, 생면을, 육수를 매일 직접 뽑는답니다. 이제 면을 사서 쓸 수도 있는데 매일 뽑으면 대단한 거고, 국내산 재료를 백 퍼센트 사용한대요. 완전 믿고 먹을 수 있는 집이죠. 자, 이 설명을 하는 와중에 땡초 칼국수와 김밥 두 줄이 나왔습니다. 자, 김밥 제일 중요한 거, 햄. 햄이 들어있다고 이제 표현을 하듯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참기름이 잘 발린 김밥을 한 입 먹으려는 순간 나왔습니다. 여러분, 냉칼국수입니다. 자, 오늘의 냉칼국수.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냉칼국수 한 그릇 먹으면은 더위가 싹 가실 수 있는 그런 냉칼국수입니다. 냉면은 조금 질기고 밀면은 얇아서 배가 빨리 꺼진다. 그런 분들 이 냉칼국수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또 이제 땡초 칼국수. 전날 먹은 소주가 땀으로 쫙 나올 수 있을 만큼 얼큰해가지고 매운맛 마니아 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추천하는 그런 메뉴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고백할 게 있습니다. 슬기는 모르지만 저는 전날 저기에 갔었어요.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제가 전날도 오고 오늘도 와서 만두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자, 드디어 첫입 들어갔습니다. 모든 음식은 첫입이 중요하죠. 와, 진짜 쫄깃쫄깃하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면 보세요. 하루하루 이제 빼는 면이 정말 정말 쫄깃해가지고 끊어지지가 않아요. 그 쫄깃쫄깃 오동통통 그 라면 업그레이드 한 열 번 정도 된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 김치. 김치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김치가 뭐 당연히 중국산 아니겠죠. 재료가 다 백 퍼센트 국내산이니까 김치 한번 다음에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여기서 제가 놓친 게 있습니다. 너무 맛있었던 나머지 땡초 칼국수를 먹고 있던 슬기를 놓쳤어요. 슬기가 너무 매워가지고 국물을 좀 주라 하네요. 조금은 미안했습니다.
그 이 국물이 진짜 맛있거든요. 시원하게. 그 와중에 저는 만두를 한 개 살포시 집어가지고 먹습니다. 만두는 직접 빚은 건 아닌데 온도가 딱 적당했어요. 이제 뜨겁지도 이제 미지근하지도 않은 그 중간 온도, 그 간장에 싹 찍어가지고 만두는 고기 만두와 김치 만두가 있습니다. 슬기가 너무 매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바꿔줬어요. 그러니 슬기도 순순히 바꾸더라고요. 이게 또 부부의 좋은 점 아니겠습니까? 두 가지 음식 먹기. 자, 슬기의 면치기입니다. 끝까지 먹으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자, 저도 이제 땡초 칼국수를 시원하게 한 입 먹어봤는데 처음에 별로 안 맵더라고요. 근데 <laughs> 매운 표정입니다. 근데 이제 김밥 한 개 딱 먹으면은 또 매운 게 가라앉거든요. 이게 이제 매운 거와 이제 삼삼한 거, 맵삼 맵삼 조합입니다. 근데 이게 맛있게 매워가지고 계속 젓가락이 가더라고요. 아, 근데 슬기가 저렇게 <laughs> 그릇 채 먹고 있는 걸 보니까 너무 웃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땡초 칼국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슬기는 다음에 인기 있는 비빔냉 칼국수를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저는 술 먹은 다음 날은 땡초 칼국수도 좋을 것 같아요. 슬기야. 와, 유튜브 먹방은 슬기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잘 먹고 또 그릇 채로 이렇게 맛이 빕니다. 이야, 완칼. 자, 손 보세요, 손. <laughs> 자, 즐겁게 먹고 계산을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오늘은 경남 고성군의 냉칼국수를 여름이 오기 전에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정말 배가 터진 줄 알았습니다. 다음에 한번 고성에서 식사하실 일이 있다면 여기 고성시장에 있는 옛날 손칼국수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고성군 맛집은 어디로 갈까요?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